Yeah! Let me introduce 허경영. He's real. He's come back.
내 눈을 바라봐, 넌 행복해지고, 내 눈을 바라봐, 넌 건강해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, 넌 웃을 수 있고, 허경영을 불러봐, 넌 시험 합격해. 내 노래 불러봐, 넌 살도 빠지고, 내 노래 불러봐, 넌 키도 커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, 넌 더 예뻐지고, 허경영을 불러봐, 넌 잘생겨지고. 아침, 점심, 저녁 내 이름을 세 번만 부르면 자연스레 웃음이 나올 것이야. 망설이지 말고.
Touch it with me, everybody come touch it with me, everybody. 난 너를 원해, 난 너의 전화를 원해. 나를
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예, 사랑하는 부여 국민 여러분, 그리고 홍산 면민 여러분, 오늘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도 반갑습니다. 오는 3월 9일은 대한민국